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은 햇감자가 나와가지고 감자 샐러드를 할 텐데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만들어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저는 이제 여기다가 호박씨, 해바라기 씨를 같이 넣을 겁니다. 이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볶아놓고 사용을 하니까 굉장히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. 감자는 제 주먹처럼 큰 거 2개 하고, 계란은 삶은 계란 4개, 양파는 조금만 그냥 3등분에서 3분의 1이에요. 그리고 당근은 이것도 3분의 1 해서 저는 감자를 삶아야 되죠. 감자는 잘 익으라고 이렇게 얇게 썰을 거예요. 당근은 좀 딱딱하니까 이것도 좀, 이거는 빨리 더 익으라고 더 잘라줄 거예요. 양파는 나중에 데쳐줄 거거든요. 물은 종이컵으로 2컵을 넣는데요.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잠기면 되거든요. 이렇게 뚜껑을 덮고 10분 정도 이제 끓여줄 거예요. 감자를 삶는 동안에 이제 오이를 썰 텐데, 오이는 반 개예요. 반 개를 이제 얇게 썰을 겁니다. 잘 끓어가지고 물이 이제 자박자박하게 쫄아들면서 이게 젓가락에 잘 들어가거든요. 이게 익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으깨 줄 거거든요. 이제 물이 거의 쫄다시피 했어요. 감자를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덜어내 주세요. 물기가 빠졌는데 이제 계란하고 같이 부어서 이거를 으깨 줄 겁니다. 근데 잘 으깨집니다. 그리고 오이는 바로 드실 거는 이거를 소금에 절이지 않아도 돼요. 저는 호박씨도 넣고 해바라기씨도 넣어요. 꿀은 5스푼을 준비했습니다. 기호에 맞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설탕 대신에 꿀을 넣고 하면 더 영양도 좋고 또 몸에도 좋죠. 이렇게 잘 으깨져요. 거품기로 하면은 이렇게 잘 으깨지거든요. 간단하게 해서 드실 수 있죠. 아이스크림 세팅기로 이렇게 떠서 드실 때 드셔도 예쁘죠.
감자 두 개로 하는 이 푸짐한 거를 좀 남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납작한 타파 용기에다가 이렇게 잘 깔았어요. 깔고서 소분을 해 놓을 거예요. 아래다가 랩을 까셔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살짝 냉동을 시켜 놓으셨다가 다시 냉장고에 넣어서 이제 바로 드시면은 아주 시원하고 여름에 너무너무 맛있는 감자 샐러드가 되지요. 드시고 되도록이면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모닝빵에다가 듬뿍 발라서 드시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해놨다가 아침에 간단하게 해서 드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을 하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